이찬원, 가장 풋풋하고 절절했던 사랑, 군대 갔을 때 기다려줬다. 진솔한 고백에 뭉클한 가수 이찬원이 최근 방송에서 털어놓은 과거의 연애 이야기가 대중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무대 위에서 늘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해온 그이지만 이번 고백은 평소와는 사뭇 다른 진중하고 감성적인 모습으로 다가왔다. 특히 가장 풋풋하고 절절했던 사랑을 했던 때였다. 군대 갔을 때 기다려줬다는 한마디는 많은 이들의 가슴속 깊은 감정을 건드리며 진한 여운을 남겼다. 이찬원은 KBS 예능 프로그램의 한 코너에서 대학 시절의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촬영 분위기가 비교적 자유롭고 편안한 가운데 진행되던 중 연애 경험을 묻는 질문에 그는 망설임 없이 진솔한 답변을 이어갔다. 그때가 제일 순수하고 감정에 충실했던 시절이었다. 지금 생각해도 그 사랑은 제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 절절했던 기억이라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그는 입대할 때 마음이 너무 무거웠는데 그 친구가 기다려주겠다고 말해줬다. 그 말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다며 당시 상황을 담담하게 전했다. 군 입대는 젊은 남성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삶의 전환점이다. 특히 연애 중에 맞이하는 입대는 사랑의 진정성을 시험하는 순간이 되곤 한다. 이찬원의 고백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라 당시의 불안과 설렘, 그리고 기다림이라는 복합적인 감정을 오롯이 담고 있었기에 더욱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막상 군대에 들어가니까 현실은 쉽지 않았어요. 통화도 자주 못하고 편지를 기다리는 날이 반복됐어요. 그런데도 그 친구는 한결같이 응원해줬고 제대할 때까지 저를 믿어줬어요. 이찬원의 이 말에는 짧은 시간 안에 쉽게 식어버리는 요즘의 사랑과는 다른 오래된 낭만과 정서가 녹아 있었다. 그는 이어 누구보다 순수하게 날 믿어준 사람이라며 그 시절의 연인을 향한 감사함과 미안함을 동시에 드러냈다. 그 연애는 결국 끝을 맺었지만 이찬원은 그 기억을 단 한순간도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 헤어지고 나서도 꽤 오랫동안 그 친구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좋은 기억으로 남기고 싶었고 나중엔 오히려 그 시간들이 지금의 나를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고백은 사랑이 단지 함께하는 시간만으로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숙한 곳에 오래도록 남는 감정이라는 점을 다시금 상기시켰다. 방송 이후 SNS와 커뮤니티에선 이찬원의 연애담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이어졌다. 군대를 기다려줬다니 진짜 드문 사람이다. 이찬원 눈빛에서 그 시절 감정이 느껴졌다. 그의 진심이 너무 잘 전달됐다. 오래도록 기억될 이야기 등의 댓글이 쏟아지며 단순한 예능 장면을 넘어선 공감의 물결이 퍼져나갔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의 경험을 통해 자신의 첫사랑을 떠올리며 그땐 나도 그 사람을 그렇게 좋아했었지라는 감상을 공유하기도 했다.
이찬원의 이번 고백은 단순히 과거의 연애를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더욱 입체적인 인물로 바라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트롯 천재로 불리며 실력과 인기를 두루 갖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그이지만 여전히 평범한 청춘으로서 사랑에 아파하고 그리워했던 순간이 있었음을 보여준 것이다. 이러한 진솔함은 그가 왜 대중의 사랑을 받는지, 그리고 왜 그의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지를 설명해주는 또 다른 근거가 되었다. 이찬원은 연애와 군대라는 두 가지 청춘의 상징적인 경험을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한 인물로 성장해왔다. 그리고 그런 그의 이야기 하나하나는 단지 연예인의 에피소드가 아닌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청춘들의 자화상이기도 하다. 군대를 기다린 연인, 그리고 그 시간을 견뎌낸 본인의 이야기 속에는 수많은 청춘들이 경험한 혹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사랑과 기다림의 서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현재 이찬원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특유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따뜻한 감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이번 방송을 통해 또 한 번 사람 이찬원의 매력을 드러냈다. 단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로서가 아니라 사랑하고 기다리고 상처받는 평범한 한 사람으로서의 진심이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린 것이다. 방송 말미 그는 이런 말을 남겼다. 그때의 나는 많이 서툴렀고 많이 부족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믿어준 사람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시절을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기억이 제 음악에도 제 삶에도 힘이 되거든요. 이 고백은 단지 첫사랑에 대한 추억이 아니라 청춘이라는 시기를 진심으로 살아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었다. 결국 이찬원의 사랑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묵직한 메시지를 던진다. 사랑은 때로는 아프고 기다림은 때로는 지치지만 그 모든 순간이 한 사람을 성장하게 만든다. 그리움과 감사가 교차하는 그의 고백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의 따뜻한 위로로 남는다.